저희가 1년 동안 세계여행을 한번 다녀왔잖아요. 그리고 이번이 이제 두 번째 세계여행인데 기간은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길어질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서울, 인천 우리 것만 딱 delay가 됐어요.
그것도 3시간 40분씩이나. 왜죠? 우리 한국에 가고 싶어요. 여러분, 여기는 터키의 이스탄불 신공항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정말 늘 그렇듯 마지막까지 어떻게 이렇게 그냥 보내주는 법이 없어. 정말 거짓말처럼 우리가 탈 비행기만 이렇게 연착이 됩니다.
아, 쇼핑이나 할까? 아, 아니다.
안 돼.
괜히 돈 쓰지 말자.
없어. 쓰지 말자가 아니라 못 써. 제가 지금 너무 속상한데 저희 둘이 그냥 한국에 들어가는 거면 연착돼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저희 언니랑 오빠가 공항까지 데리러 오겠다고 했거든요.
그렇죠.
맛있는 거 같이 먹으러 가자고 그렇게 약속을 해놓은 상태인데 이렇게 연착이 돼버리니까 저녁까지만 떨어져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늦은 밤에 도착하니까 언니랑 오빠한테 나오라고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밤에 도착하는 거지. 에헤이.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맞아. 꼬여버렸어요. 그래서 좀 속상한 상태입니다.
아, 쇼핑하자, 수야. 어? 수야, 들어. 아니다. 괜히 돈 쓰지 말자. 아니, 그럼 수야, 우리 라운지를 가는 거 어때? 라운지에서 편하게 한 4시간 정도 있는 거.
좋지. 그래, 딱 그 라운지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이다.
저희가 이 이스탄불 신공항 라운지를 이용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근데 기분 안 좋으니까 약간 기분 전환이랄까?
지금 인터넷 결제는 안 되고 가서만 가능한데 60유로야. 그럼 9만 원이거든?
10만.
둘이 하면 18만 원이거든? 18만 원?
좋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네. 여러분, 이게 콜라 두 개랑 이것까지 해서 얼마인 줄 아세요? 치킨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23유로입니다.
그럼 얼마냐? 35,000원?
그래.
<gasps> 여기 공항이라서 이 푸드코트가 다 비싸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게 제일 저렴한 거거든요.
햄버거 세트 하나에 20유로 막 이래요.
30유로야. 저게.
헐,
아니야, 심지어 세트도 아니었어. 그냥 단품이.
30유로라고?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그럴 거면은 라운지 가는 게 나아.
그래, 갈 걸 그랬나? 하지만 저희는 가성비 있게 택했습니다.
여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렇게 잘 먹어야 안 서러워요.
맞아.
여행하는데 잘 먹지도 못하면은 서러워, 서러워.
서러워, 진짜. 여러분, 저희 장장 21시간 만에 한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한국이에요, 한국.
시작할 수 있어?
그럼. 쑈따리 있어. 대박!
대박! 안 오시기로 했는데. 와.
뭐야?
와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못 씻어가지고.
언니가 다 남녀.
와, 대박.
아, 너무 귀여워. 우리 머리 잘랐어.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우리야.
와.
어떻게 왜 이렇게 까매졌어?
뭐야.
오늘 또 다른 분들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진짜.
밥이나 간단히 먹어.
4시간이나 연착돼서 지금 밤 10시 넘었단 말이에요.
오래 기다리셨죠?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감동이야. 눈물 흘릴 뻔했어.
아, 안 나왔네.
너무 감동, 너무 귀여워. 우리 이거 가져가자.
가져가야지 당연히. 아, 대박. 하나, 둘, 셋.
하하하하하하.
뭐야, 뭐야, 뭐야. 자기들은. 할머니.
엄마, 아빠,
대박!
자, 어때? 몰래카메라.
몰래 카메라야.
헐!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저기 여기 있습니다. 아유.
무슨 일이야? 여러분, 우리 가족들이 다 모였어요. 엄마 아빠 의성에서 왔어? 이랬는데 갑자기 막 다 나오는 거 아니야?
이제 끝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되게 얼떨떨하다, 얼떨떨하다 이거.
우린 속 있잖아.
야들 호텔 잡아나가 거기 들렸다 왔어.
아.
거기 짐 풀어놓고.
저희는 숙소로 갑니다. 여러분들 갈 수 있어?
너 다른 계획 없나?
갈 수 있어?
너 다른 계획 없나 이 시간 이후에?
없지. 우리는 지금 뭐 먹어야 하나 그냥 둘이서.
그러면 거기 가서 자고 가. 성 넓은 방 잡아놨다.
거기 우리가 혹시 몰라서 방 3개짜리.
어.
놀자 놀자.
좋지?
그치? 왜 피곤해? 많이 잤는데.
시차 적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지금 포르투갈이 몇 시인 줄 아나?
어?
포르투갈 2시 반이 돼.
아, 근데 저희 진짜 몰랐어요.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어.
아, 나 너무 깜짝
정말 감동이야. 언니랑 오빠랑 연기했잖아.
수야 울었어.
가족 단톡방에서 막 또 나 빼고 넷이서 작당 모의를 하셨어.
제가 6개월 전에 몰래 오는 몰래 카메라를 했었거든요. 근데 반대로 <laughs> 저희가 당했습니다.
맞아요.
야!
이 비행기가 연착이 됐잖아요. 그래갖고
분명히 연착이 돼가지고 그럼 너무 밤이니까 와도.
그러니까 제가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오지 말으시라고 말씀드려라. 너무 늦어서 지금 밤 10시거든요. 근데 장모님 장인어른까지 오실 줄은 상상도.
그래서 내가 도착해가지고 언니 오빠한테 설마 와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했는데 우리 그 정도 아니라고 분명히 그랬거든요. 가족톡에도 나 도착했어요 했는데 아빠 뭐라는 줄 아세요? 그래, 오느라 고생했다. 난 잔다. 이러셨다고. 아빠 난 잔다. 완전 완전
아빠 깜짝 같았지? 잔다.
엄마도 수야 고서방 웰컴 하면서 맛있는 거 해줄게, 먹고 싶은 거 말해 이랬는데 수야 이러면서 등장했어.
와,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와.
여러분, 저희는 아버지 차를 타고 지금 호텔로 왔어요. 또 호텔을 잡으셨대요.
장모님이 음식을 좀 해오셔가지고 저희 그거랑 먹을 것 같아요.
늦은 시간이라서 식당을 가지는 못하는데 엄마가 또 마침 바리바리 이렇게 싸들고 오셨대요. 언니랑 오빠가 또 막 소주랑 맥주 막 냉장고에 다 채워놨다고. 지금 완전 파티예요. 쑈따리 귀국 파티. 너무 감동이고 지금 사실 얼떨떨하지만 진짜 너무 행복해요. 최고의 선물.
진짜 최고 최고.
저희는 진짜 둘이서 어떻게 집까지 가나 뭘 먹을까 쓸쓸하게 보내겠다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버스 티켓 알아보고 막 이랬어.
맞아.
그지?
뭐 타고 갈래?
지하철 탈까 버스 탈까.
맞아.
너무너무 행복하다.
예. 저희 한국 왔습니다, 여러분.
한국에 왔습니다.
진짜 온 것 같네.
오, 대박이다.
와, 와, 엄청 엄청 넓네요.
아, 씻어라.
<laughs> 네.
뭔가 우리 들어와 있으니까 진짜 집 같지 않아? 이렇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집 같아, 가정집.
63이다, 63.
와, 여기가 지금 63층이거든요?
송도예요, 송도.
우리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수야, 그지?
우리 완전 호강한다.
시원해, 시원해.
엄마 아빠 방.
응. 마스터로.
너가 여자 할래 아니면은 너가 여자 할래?
와.
아니요, 아니.
버스방 이거 이불 안
오.
<laughs> 화장실.
깔아먹어.
감사합니다. 어머님. <laughs> 와.
인견. 수야 니는
여기 너무 좋지.
사위 챙기는 건 장모님밖에 없어.
수야.
와.
와, 되게 좋다 여기.
되게 좋다.
난 이런 호텔은 또 처음이야.
아니 요거라고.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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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이거 엄마라요.
니 빨리 골라서 씻어라.
난 이거다.
빨리 씻어야겠다.
갑자기 이거
아니 이거 반바지 한 개 골라라고.
저 이거.
아, 그냥 가지는 거야?
그거 입 매직.
어?
우리 한 개.
사이즈가 돼요?
작나?
아, 괜찮아요.
사이즈 맞아요?
이게 남자 사이즈잖아, 맞지?
그건 남자 거다.
아. 그럼 이거
이건 여자.
와, 대박. 진짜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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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예. 장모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그렇게 힘들게 멀리 갔다 왔는데 이거 못하겠나 장모가? 이 정도는 해야지.
아. 네.
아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한다, 기운.
<laughs> 감사합니다.
수야 왠지 얼음 먹을 것 같아.
장모님 맥주.
응.
너는 멀리 있어.
아사히네. 맛있겠다 맥주.
장모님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했다.
수야는 씻고 있습니다.
수야는?
일단 놔둬.
짠.
짠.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짠. 아.
와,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경호가.
나도. 여기 근데 너무 좋은 게 다 있어. 이런 게.
응.
아, 식기 같은 게?
그래.
헐, 대박.
그래 맞네요.
잘 먹겠습니다.
그거 안아서 먹는 거야?
된장은 장모님이 하신 거예요?
어?
된장.
어, 내가 다 먹어. 된장 맛있어?
된장 진짜 대박 맛있어요.
어?
진짜 짱 맛있어요.
된장 맛을 알아주네.
돌리네.
돌려라니까.
두부.
손두부야.
그러니까.
알았어.
맛있어, 맛있어.
받으시오.
사랑합니다.
미또.
너무, 너무 행복한 거 아니야 이거?
마무리 잘하는데.
너무 너무 행복한 그림 아닙니까 이거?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이런 날도 있어야지.
기름 다 녹았다.
고생했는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살살 나. 이게 너무 시끄러워.
나 눈 돌아가.
이게 부딪히는 소리가, 그지?
나 이거 초등학생 때 입던 티인데 엄마가 가져.
들어가?
아, 초등학생 때 입는 거야.
들어가네. 어.
이거 아빠가 농사 지은 거다. 상추, 고추, 오이.
전부 다요?
어.
최고의 밥상이다, 근데 진짜. 집밥.
집밥. 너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 엄마가 집밥 먹여주고 싶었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예요. 저희 동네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만이냐고.
저희 6개월 만에 한국에 왔죠. 어떻게 보면 얼마 안 됐는데 그때 한국에 왔을 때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있었으니까.
맞아, 맞아. 저희가 지금 한국의 여름을 거의 3년 만에 맞이하는 거예요.
그렇죠.
항상 잠깐씩 들어올 때마다 겨울에 들어왔었고 겨울에 떠났기 때문에 여름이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렇지. 그러게.
그리고 어제는 저희가 가족들이랑 같이 바로 호텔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한국에 온 게 실감이 안 났는데 오늘
막 주위에서 막 한국말 하시고 이러니까 <laughs> 너무 신기해.
맞아. 근데 세상에 왜 이렇게 깔끔하고, 맞지?
잘 돼 있어.
진짜 우리나라 너무 좋습니다.
진짜 진짜 좋아, 진짜로. 아, 그냥 우리나라라서 내 조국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요. 그냥 좋아요.
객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좋은 나라야.
그러니까
근데 또 우리 동네라고 익숙하다.
많이 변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쑈따리예요, 쑈따리.
<laughs>
저희 동네 주민이신가 봐요. 지나가다가.
저희를 알아보셨어. 대박.
진짜 2년 반 동안 다니면서 처음 보다, 지금.
아, 많이 알아보시는 거죠, 진짜. 이게 금이 환향은 아닌 것 같고 은이 환향 정도 되는 거 아닌가.
그치?
차 타고 지나가시다가 창문 내리고 호호 대박.
멋짐 멋짐 이러고 가셨어요.
근데 우리 채널 이름은 잘 모르시는 것 같고.
맞아. 어디선가 딱 그냥 본 느낌. 그것만으로도 감사하죠.
저희가 다시 갈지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힘든 스케줄 속에서도 다시 갈지도 진짜 놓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 다시 갈지도에서 또 알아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든 열심히 하니까 이제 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감격스럽습니다. 이 공원이 나오면 저희 집이라는 거죠.
이 공원에 사는 건 아니고요.
<laughs> 그치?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공원을 보면 계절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딱 여름이네요, 정말.
푸릇푸릇하다. 진짜.
가을엔 노랗고요. 봄이 되면 빨갛습니다.
와, 6개월 만에.
예! 우리 집이다.
아.
저희가 좀 서둘러 온 이유가 집에 손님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자, 우선 짐부터 내려놓고 불, 이거 맞지? 여기가 여러분 쑈따리 하우스입니다.
예.
예!
야.
유튜브.
저희 피땀 눈물이 섞인 실버 버튼.
이 친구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방 내려놓고 빨리 언박싱 해보자.
좋아.
경건한 마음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보시죠.
케이크 커팅식 하듯이 여보 여기 잡아. 자.
오. 오.
우와, 여러분 이렇게 본격적으로 바로 나온다고?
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오.
<laughs> 우와.
미쳤다.
와.
오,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여러분, 나 이거 태어나서 처음 봐요.
여러분, 오, 이거 까야 돼.
실버 버튼.
까야 돼.
<laughs>
오, 대박. 여보, 자, 잡고.
수야가 해.
아, 아.
수야가 해. 너무 예쁘다.
우와, 반짝여.
아, 대박. 여러분, 진짜 저희가 피땀 흘려서 <laughs> 받은 유튜브에서 준 선물입니다. 와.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다.
아, 정말
너무 멋있다, 근데.
오랜만에 귀국했는데 또 집에 이렇게 선물이 와 있어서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이 실버 버튼에는 뭐 구독자 10만이 넘었다 이런 게 있지만 그동안에 피 흘리고 땀 흘리고 했던 그런 순간들이 녹아져 있는 것 같아서 더 의미가 있고 저희한테 정말 값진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가보예요.
<laughs> 귀국과 함께 정말 기쁜 일들이 정말 많이 생기네요. 행복합니다.
정말 기쁘네요.
뽀뽀 한 번만 해, 수야.
말 그대로 은희환향!
예! <laughs> 여러분, 여기는 천호동입니다.
예! 저희의 동네입니다. 저희는 집에 들어가서 이제 짐 정리를 좀 하려고.
저 배낭을 까서 짐을 정리하려고 하다 보니까 옷방에 들어가는데 옷방이 막 엄청 지저분한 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막 했어요. 하나 둘 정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4시간 반이 흘렀습니다.
맞아.
그래서 정리하다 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먹으러 나왔거든요.
네. 자, 오늘 저녁은 아무거나 먹을 순 없고 쭈꾸미를 먹으려고 해요, 여러분.
또 천호동의 자랑이죠. 늘 먹고 싶었던 매콤하고 짭조름한 그 음식.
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야호.
저희가 항상 쭈꾸미가 당겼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먹으러 가려고요.
그쵸.
여기가 쭈꾸미 골목입니다.
그렇죠. 뭐 독도 쭈꾸미, 천호 쭈꾸미, 뭐 여러 개가 있어요.
여기 위에 쭈꾸미 걸려있죠?
<laughs> 엄청 귀엽죠? 저희가 자주 가는 단골집이 있어요.
소문난 쭈꾸미예요.
그렇죠.
요리 연구가 집.
우리 사장님. <laughs> 아직 소주가 4,000원이라는 거.
저희가 한국에 올 때마다 쭈꾸미 먹으러 이 집으로 오거든요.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안녕하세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도 되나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 숨겨진 공간이 있어요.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쭈삼?
응, 저 둘.
사실 이 집에 오게 된 계기는 딱히 없었어, 그치? 그냥 여기 왠지 끌려서 왔는데 그 후로 그냥 여기만 오게 됐어요.
그렇죠.
다른 데 도전 안 하고.
다른 데를 안 가봤어요, 사실.
응.
소주 한 잔을 일단 마실까?
그래, 짠! 무쌈을 안주로 먹어야 되나?
네. 자, 여러분, 저희 이제 한국에 왔어요. 그토록 오고 싶어 했었고 한국 음식을 그렇게 먹고 싶어 했는데 한국 음식을 먹었고 또 소주도 마시고 있습니다.
응.
저희가 한국에 왔다는 거겠죠. 근데 저희가 한국에 완전히 정착을 하기 위해서 온 건 아니에요. 아직 저희가 여행 유튜버로서 해야 될 일이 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정착을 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저희가 그 해외 스케줄이 잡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당장은 뭐 여행 유튜브를 끝낸다, 뭐 해외를 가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좀 빠른 것 같고.
시즌 3를 준비하면서 이제 한국에서 좀 머물면서 이렇게 보낼 것 같은데, 시즌 3는 사실 뭐 해외에서 계속될지 아니면 한국에서 계속될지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가 더 이상 여행을 안 나가는구나, 한국에서 정착해서 사는 거구나, 이제 쑈따리는 여행 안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여행은 계속 되지만 어떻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될지는 저희가 지금 정하는 중이라는 거.
그렇죠. 당연. 네. 근데 쑈따리에게 달라진 점이 하나가 있다면, 막 장기간 배낭여행을 하는 그런 여행은 이제는 그만해야겠다. 한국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가고 싶으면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싶으면 저기 가고, 그리고 한국에서도 좀 컨텐츠를 만들어 가면서 그렇게 쑈따리 채널을 운영을 할 계획이 있고요.
한국이 그래도 우리나라니까 뭐라도 하기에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래서 정착할 준비를 하면서 시즌3 준비를 하는 그런 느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땀을 흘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당분간은 조금 저희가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말씀드린 것 같아?
응.
수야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없어?
한국에서도 재미난 컨텐츠 만들 거니까요. 쉬면서도 저희는 계속해서 그렇게 어디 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고민하고 있어요.
우리 쑈따리 앞으로 한국에서의 생활 뭐든 잘 술술 풀리길 바라고 그 이후에 뭘 하든지도
부장님이세요? <laughs> 네, 앞으로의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네.
위하여. 너무 예뻐요.
여러분, 하늘에 별이 떴습니다.
해외에 다니면서 야시장에 이런 거 있으면 예쁘다 이랬는데 우리나라도 너무 예뻐요.
요 먹자골목.
여기 우리 동네.
우리 동네 먹자골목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강동구에서 이걸 한 겁니다. 여러분, 요 별.
맞아.
야, 예쁘죠? 야, 소주가 3,000원이네요.
뭔데? 순댓국. 진짜?
사장님이 정신 차릴 때까지래요. 야, 소주 3,000원? 2유로, 2유로, 수야.
여기 아니 지금까지 얼마나 유럽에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음식들을 먹어왔는지 이제야 실감이 좀 납니다.
그러니까 <laughs>
오늘 우리가 먹은 쭈꾸미 그거 1인당 10유로예요.
그 술래자 메뉴 정말 막 14유로, 15유로 이렇게 주고 먹었었는데 저희는 너무 기분 좋게 저녁을 먹고 나왔고요. 소주도 한잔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 저희가 한국에 와서 뭘 해야 될까 이런 생각도 정말 많이 하고 막막했던 것도 사실이고 너무 두렵기도 했어요. 우리가 여기서 어떤 걸로 유튜브를 할 수 있을까. 저희가 열심히 고민한 만큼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고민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컨텐츠 그리고 좋은 쑈따리 채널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한국 잘 왔네요, 여러분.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쇼파.